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 수요일 와플 본문은 창세기 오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아, 드디어 창세기 마지막 장인데요. 미리 또 광고 드립니다. 저희 이번 주 목요일에, 내일 이제 끝나거든요. 내일 끝나고 금요일부터 새로운 와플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아, 그런데 저희가 목요일 날 말고 금요일 날, 금요일 오전에 이제 에스겔 일 장은 그대로 하고요. 금요일 오후에 저희 시간 아직 정하지를 못했는데 <laughs> 금요일 오후에 실시간으로 생방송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랑 우리 규영전 사님이랑 또 뭐 할 수 있으면 다른 스태프들도 같이 나와서, 어, 그동안 한 달 동안 하면서 우리 창세기 하면서 받은 은혜들도 좀 나누고, 또 이 창세기 같이 이렇게 은혜 나눠주셨던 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그리고, 어, 앞으로 이제 또 할 에스겔도 한번 전체적으로 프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거든요. 어, 나름 재밌게 꾸며보려고 하니까요. 금요일 오후에 시간은 추후에 공지하겠습니다. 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창세기 오십 장 드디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몸을 굽혀서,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요셉이 보는 앞에서 지금 이제 임종을 지킨 거거든요. 유언을 다 마치고 야곱이 죽자 요셉이 몸을 굽혀서 아버지를 안고 울, 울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셉 참 많이 울죠. 그쵸? <laughs> 슬픈 일이 많습니다. 보면요, 이제 요셉이 야, 자기 시중드는 의사들에게 아버지의 몸에 향을 넣으라고 하는데 사십 일 동안 향을 넣었다. 이거 뭘까요? 이거 아마 여러분, 어, 이거 뭘까 생각하다가 아, 이게 그거구나 하셨을 거예요. 그쵸? 뭘까요? 미라 만드는 겁니다. 아, 이제 이건 이집트의 풍습인 거죠. 어, 사실 이스라엘의 풍습은 아니고요. 이집트의 풍습대로 지금 이제 아버지를, 어, 최대한 그 뭐랄까요? 격식 있게 장례를 치러주는 겁니다. 우리 뭐 장례의 풍습은 지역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이집트에 있던 요셉은 이 이집트의 장례 풍습을 따릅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창세기에 보면은 야곱하고 요셉 둘만 이렇게 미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아마도 이 두 사람이 가장 그 뭐랄까요? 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사람들로서 장사가 된 거겠죠. 격식 있는 장사. 이 아무나 미라 만들지 않거든요. 이집트에서 정말 지체 높은 고관들만 미래로 만들, 미라로 만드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칠십 일 동안, 이 사십 일 동안 향을 넣고 아마도 추가로 삼십 일 더 슬픔을 애도하는 기간을 가졌다 이렇게 나와요. 오랫동안 정말 슬퍼한 거죠. 예, 애도의 기간을 가진 거죠. 물론 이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뭐, 아, 어차피 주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건데, 우리 어차피 부활 신앙이 있는데 뭘 그렇게 슬퍼하냐, 이런 어떤 그 시대의 애도의 풍습 같은 것들을 뭐하러 그렇게 지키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죠. 물론 구약이라서 이들이 구약에서는 부활 신앙이 사실 이렇게 강하게 드러나지 않거든요.
구약이라서 잘 몰라서 슬퍼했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요, 아무리 우리가 본향에 가서 다시 만난다 해도 지금 야곱도 주의 구원을 기다리다이다 하면서 이 죽음 이후에 어떤 부활신앙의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일단 당장 못 만나게 된다는 것, 당장 헤어지게 된다는 것은 너무나 슬픈 일인 것은 분명합니다. 어, 우리가 막 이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아, 우리는 이제 부활신앙이 있으니까 아, 어떤 장례식에 가서도 슬퍼할 필요가 없고, 이 사람이 돌아가셔도 아, 어차피 다시 만날 건데 왜 슬퍼해, 이렇게 생각하는 건 되게 비인간적인 생각이에요. 아니, 자녀를 군대에만 보내도 슬픈데 이 자녀를 당장 떨어져서 못 만나게 된다는 사실만으로도 슬픈데 어떻게 우리가 뭐 당장 나중에 가서 다시 만날 거니까 슬퍼할 이유가 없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굉장히 그거는 좀 뭐랄까요, 음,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laughs> 그런 잘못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무리 그리스도인들이라도 성경에 봐도요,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항상 슬퍼하는 모습들, 애도하는 또 그런 기간들을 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요. 오늘 본문의 사실 핵심적인 이 전체 맥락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야곱의 시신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본인이 요청했어요. 나를 여기 애굽에 장사하지 말고 가나안 땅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해달라고 했고요. 그 야곱의 이 말대로, 유언대로 가나안 땅 막벨라 굴로 가지고 데리고 가는데, 그런데 그 장사의 행렬이 굉장히 큽니다. 칠 절에 보면요, 요셉이 올라가는데 바로의 모든 신하들과 궁중 자문위원들과 이집트의 모든 고위 관리들도 함께 올라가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야곱의 장례 행렬에 동참합니다. 이 모습, 이거 보면서 우리가 그냥 아, 큰 장례 행렬이었구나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본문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본문이 누구에게 주어진 글인가, 일 차적으로 이 창세기는 요셉 시대에 쓴 글이 아니라 모세 시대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이거든요. 일 차적으로는 모세 시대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이 창세기 사십육 장에서 앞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네가 이 가, 이집트에 가지만 너는 돌아오게 될 것이다. 요셉이 너희 눈을 감겨줄 것이고, 그리고 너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약속이 지금 여기 지켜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있던 야곱을 돌아오게 하신다는 그 약속, 심지어 요셉이 그 장래를 지킨다는 약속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시는 거죠. 그 약속을. 그렇다면 동일하게 사십육 장에 무슨 약속이 있었냐면요, 네 후손들도 내가 이집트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라는 약속을 사십육 장에서 주셨었어요. 물론 그 한참 전에 창세기 십오 장에서도 주셨지만 지금 여기 이렇게 사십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성취해서 이 이집트에서 뭐랄까요, 큰 무리를 이끌고 장례를 지내러 오는 이 야곱의 장례 행렬의 모습은 이것을 처음 들었던 이 가나안 땅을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를 가나안으로 돌려보내시겠다는 그 약속도 분명히 이루실 것이구나라는 믿음을 주는 그런 맥락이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본다면요. 그럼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어, 우리에게도 약속의 땅이 있죠. <laughs> 우리도, 우리에게도 약속의 땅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반드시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이 땅에 발붙이고 사는 것 같지만 우리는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이 땅의, 땅 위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분명히 우리가 그곳을 이루며 살아갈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실 것이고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분명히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 우리들을 데려가실 것이다. 이 땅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 반드시 이끄실 것이다 라고 우리도 역시 이 본문을 보면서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요, 우리가 반드시 그런 부활신앙, 이, 이 본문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구약에 부분적으로 파편적으로, 구약에서는 사실 이 모든 계시가 완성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활신앙이라는 게 노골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부분적으로 드러나는 부활신앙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그 본문을 통해서도요, 그런 부분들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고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에 반드시 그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믿음을 다시 한번 가지는 오늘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